우즈벡에 온 지 오 일째입니다. 짬날 때마다 제가 알고 있는 우즈벡을 소개하는 영상을 짧게 만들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오늘 저녁에 어떤 얘기들을 할까 인터넷을 좀 검색을 하다가 떠오른 생각인데, 기존에 이제 유튜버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이나 구글 다음 네이버 검색 엔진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우즈벡에 관련된 정보를 가장 관심을 가지는지 어, 눈에 띄는 것이 네이버 자동 검색을 보면 우즈베키스탄을 치면 첫 번째 뜨는 것이 미인, 두 번째가 뭐 여행, 세 번째가 날씨, 네 번째는 또, 또 우즈벡 여자, 어, 다섯 번째가 뭐 우즈벡 환율, 환율, 날씨, 어, 여행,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미녀. 이게 아마 어, 가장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그런 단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짧은 이야기를 어, 우즈벡 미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천팔 년도 처음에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왔을 때 어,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에 대한 인상은 어, 정말 미인이 많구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한동안 좀 고민을 해봤죠. 왜, 왜 유독 이 땅에 그런 미인들이 많을까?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뭐 서양 사람들이 되게 멋있고 머리도 작고 뭐 그렇긴 하지만 약간은 거리감이 있다고 보고, 반면에 그 서양인과 동양인이 혼혈이 됐을 때 약간 이국적인 느낌과 약간 동질감 그런 것들이 같이 있을 때 한국 사람들은 더 그러한 어떤 얼굴 외모를 가진 사람을 남녀를 불문하고 어, 미남 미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우즈베키스탄이 왜 이렇게 뭐 미인과 미남이 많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서 나름대로 역사적인 그런 배경을 어, 통해서 유추를 해본다 그러면, 아메리카 대륙이 발견되기 전에 유라시아 대륙의 그 중앙 이 지역이 극동아시아와 로마와 페르시아 남쪽 지역에 아라비아 반도 지역에서 올라온 그 페르시아 민족, 이 세 가지 <clears throat> 큰 어떤 문화 구역이 만나는 어떤 접점이지 않았나. 그래서 어, 지난 이천 년 동안 끊임없는 어떤 교류, 뭐 역사적인, 문화적인 또는 뭐 상업적인 교류들이 이 우즈베키스탄 땅을 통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우즈베키스탄의 그 동양적인 색채와 그 서양적인 색채가 같이 혼합된 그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똑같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 어, 뭐 탄자가 붙는 여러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뭐, 뭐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프가니스탄, 뭐 그런 탄자 이름이 붙는 나라가 많은데, 우즈베키스탄을 경계로 위쪽에 있는 카자흐스탄이나 오른쪽에 있는 키르기스탄 이쪽은 전혀 외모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카자흐스탄 사람은 어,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과 똑같이 생겼어요. 약간 그 유목민족인 몽고족의 후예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듯한. 그래서 어, 우리가 카자흐스탄에 가면 어, 얼핏 보기에는 한국 사람으로 착각할 수 있는 그런 현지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반면에 우즈베키스탄은 누가 봐도 한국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란의 그런 고대 페르시아의 어떤 피를 이어받은 이란 민족의 어떤 외모적 특성과 훨씬 더 가까운 어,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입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우즈베키스탄의 미남 미녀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처음 우즈베키스탄 왔을 때 그때 당시만 해도 어, 타슈켄트라든가 아니면 어, 나바이, 어, 자랍샨 같은 그 러시아가 어, 아주 집중적으로 개발을 했던 도시들에는 어, 그 러시아, 타타르, 뭐 독일 계열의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차 대전 이후에 황폐화된 그 유럽에서 먹고 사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고, 전쟁 포로라든가 고아 이런 사람들을 어, 스탈린이 어떤 강제 이주 형식으로 이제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로 많이 보냈어요. 또 한편에서는 극동 지역의 그 우리 연변에 있는 고려인들을 또 이쪽 땅에도 보냈고, 그 이후로 한 육십여 년간 어, 다양한 민족들이 한 곳에 어울려 살다 보니까 그 전에 없던 또 다른 형태의 어떤 혼혈인들이 많이 태어나게 된 거죠. 어, 그런 이유로 우즈베키스탄은 어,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어, 미남과 미녀가 많은 그런 명성을 가지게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쨌거나 우즈베키스탄은 미남 미녀도 많고 어, 농산물도 풍부하고 어, 문화적인 유적도 중앙아시아의 어떤 나라보다도 어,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즈벡에 오시면 중앙아시아의 어, 진면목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쯤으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즈베키스탄의 음식, 제가 좋아하는 라그만, 어, 샤실릭을 가지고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